공화당이 향후 10년간 총 8,800억 달러 규모의 예산 삭감을 골자로 하는 대대적인 메디케이드 개편안을 공개했습니다. 메디케이드를 개편해 낭비 요소를 줄이고 부정수급을 막겠다는 것이지만 저소득층과 장애인, 시니어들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정부가 대대적인 불체자 단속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절차적 오류와 인권 침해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구금되거나 추방된 시민권자가 최소 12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약 가격 인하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제약회사들이 미국 내 처방약 가격을 인하하거나 아니면 정부가 지불할 금액에 새로운 제한을 적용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하원이 전기차 세금 공제 기간을 내년까지로 단축하는 내용의 세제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IRA 법안을 대부분 축소 폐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학 입학을 위한 수학 능력 시험인 ACT 시험 문제와 답안이 한국에서 사전 유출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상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공화당이 향후 10년간 총 8,800억 달러 규모의 예산 삭감을 골자로 하는 대대적인 메디케이드 개편안을 공개했습니다. 개편의 핵심은 방만하게 운영되는 메디케이드를 개편해 낭비 요소를 줄이고 부정수급을 막겠다는 것이지만 저소득층과 장애인, 시니어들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공화당이 어제 공개한 메디케이드 개편안에 따르면 오는 2029년 1월부터 19에서 64세 사이의 건강한 성인 메디케이드 수혜자들은 매달 최소 80시간의 근로, 자원봉사 또는 커뮤니티 서비스 참여를 증명해야 합니다. 신체적 능력이 있음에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메디케이드 혜택을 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또 수혜자들은 연 2회 자격 조건을 재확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혜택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수혜자의 변화 상황을 당국이 자주 확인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내용입니다. 동시에 소득 및 자산 기준 강화 방안도 담겨져 있습니다. 소득이 연방 빈곤선의 100%를 초과하는 수혜자는 일부 의료 서비스에 대해 최대 35달러의 본인 부담금이 부과됩니다. 100만 달러 이상의 주택 소유자는 메디케이드 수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기존의 거주 주택과 차량은 자산에 포함하지 않았던 것과 비교하면 수혜 요건을 크게 강화한 것입니다. 불법 체류자에 대한 지원 축소도 포함됐습니다. 뉴욕 등 불법 체류자에게도 메디케이드 혜택을 제공하는 주에 대해서는 연방정부의 지원금을 10% 삭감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공화당 측은 이와 같은 메디케이드 예산 삭감이 연방 세금 감면 정책을 연장하고 새로운 감세 조치의 시행을 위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민주당 측은 갑작스러운 대규모 예산 축소로 저소득층이 피해를 볼 수 있다며 본회의 의결을 저지할 태세입니다. 메디케이드 개편안 초안은 하원 산하 에너지 및 상무위원회에서 심의와 표결을 거쳐 전체 하원 표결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정부가 대대적인 불체자 단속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절차적 오류와 인권 침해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구금되거나 추방된 시민권자가 최소 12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상당수는 어린 아동들로 정부 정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법원 기록, 변호인 인터뷰, 언론 보도 등을 종합해 시민권자 피해 사례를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루이지애나 뉴올리언스에서 발생했습니다. 2세, 4세, 7세의 시민권자인 어린이 3명이 서류 미비자인 어머니와 함께 온두라스로 추방됐습니다. 특히 4세 소년은 말기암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의약품이나 의료진의 동행 없이 비행기에 태워졌습니다. 이들은 변호인이나 가족과의 접촉도 허용되지 않은 채 이튿날 곧바로 추방됐습니다. 텍사스에서는 희귀 뇌종양 치료 중인 10세 소녀가 가족과 함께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던 중 구금됐습니다. 소녀의 부모는 인신매매 피해자로 보호 신청을 진행 중이었고 모든 자녀의 출생증명서와 의료 기록, 변호인의 소견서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전 가족이 멕시코로 추방당했습니다. 치료약까지 압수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민권을 증명할 서류를 소지하고 있었음에도 구금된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20세 남성은 운전 중 단속에 걸려 출생증명서와 Social Security card를 제시했지만 플로리다의 반이민 법률에 따라 24시간 동안 구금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사례가 반복되는 근본적인 이유로 신속한 추방 절차를 강조하면서도 보호장치가 약화된 이민 시스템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행정부가 무분별하게 단속을 강행할수록 시민권자가 피해자가 될 가능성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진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법원이 시민단체가 제기한 연방국세청의 불법 체류자 개인정보와 납세 기록 등을 보호해달라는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국세청과 이민국의 정보 공유는 사생활보호법 위반이며 결국 미국민 전체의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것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연방법원 판사가 국세청이 이민자들의 명단과 세무 기록을 이민세관 단속국에 제공해서 불법 이민자 추방의 자료로 사용하지 못하게 해달라는 인권단체들의 청원을 기각했습니다. 연방법원 프리드리히 판사는 판결문에서 국세청과 이민국의 정보 공유는 내부 코드의 위반 사항이 아니라며 IRS의 납세자 개인정보 취급 규칙이 달라지는 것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법에는 IRS가 필요시 일부 납세자의 정보를 다른 정부기관에 제공할 수 있으며 그 목적이 범죄 단속 등 공무에 관한 것이라며 일정한 법적 기준에 맞을 경우 허락해야 한다고 돼 있다고 판사는 설명했습니다. 다만 국세청이 갖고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넘겨줄 수 있다는 뜻은 아니라고 프리드리히 판사는 말했습니다. 프리드리히 판사는 앞서 이 사건에 대한 임시보호 명령을 내려달란 소청도 기각한 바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IRS 멜라니 크라우제 위원장이 사임한 지 한 달도 못 돼서 나온 법원 판결입니다. 크라우제는 불법 체류자들의 세무 기록과 거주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IRS가 명단과 주소 등을 이민단속국에 제공하는 것에 반대하다가 사임했습니다. 전임 청장 대행도 일론 머스크 정부효율부 장관이 국세청에 납세자 개인정보와 명단을 요구했을 때 이에 반발해 사임했습니다. 이민 전문 변호사들은 국세청과 이민국의 정보 공유는 사생활 보호법 위반이며 결국 미국민 전체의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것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FBI가 화이트칼라 범죄 수사 대신 불체자 단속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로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각지의 FBI 지부는 최근 소속 요원들에게 트럼프 행정부의 불체자 단속 지원에 업무 시간의 약 3분의 1을 할애하란 방침을 내렸습니다. 예전에는 FBI 등 법무부 산하 사법기관들이 불체자 단속이나 관련 사건을 직접 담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 출범 후 각종 연방사법기관의 인력이 불체자 단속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FBI 관계자들은 이 같은 지시로 인해 화이트칼라 범죄에 대한 수사의 우선순위가 낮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와 함께 법무부는 새로운 검찰 수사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테러리스트 범죄 카르텔과 관련된 사건이나 자금 세탁, 무역 및 관세 사기, 건강보험 사기 등에 대한 수사를 우선하는 대신에 기업 비리 등의 화이트칼라 범죄는 기소 적합성을 신중히 따져보겠다는 것입니다. 법무부 형사국 수장인 매슈 갈리오티는 미국의 이익 보호란 측면에선 기업의 사소한 잘못의 경우 문제가 되는 개인을 기소하거나 행정적인 조치만 취하는 것이 적절한 경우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의 각종 법 위반에 대해 기업 자체를 형사 기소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취지입니다. 법무부는 형사 피소된 기업의 합의 조건으로 제시했던 준법 감시인 제도에 대해서도 재검토에 나섰습니다. 앞서 팸 본디 법무장관도 일부 화이트칼라 범죄 수사를 축소하는 방향으로 법무부의 정책 우선순위를 조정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약 가격 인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제약회사들이 미국 내 처방약 가격을 인하하거나 아니면 정부가 지불할 금액에 새로운 제한을 적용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약업계는 일제히 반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에서 처방약 가격 인하 행정명령에 서명한 뒤 케네디 주니어 장관과 함께 기자들과 만나 미국 국내외 약값을 평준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모두 같은 가격을 치르게 될 것이라며 유럽이 치르는 것과 똑같은 가격을 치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대통령의 행정명령이 민간 의료보험에 가입한 수백만 명의 미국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불확실합니다. 주요 제약사들을 대표하는 제약 로비단체는 트럼프 대통령의 명령에 즉각 반발하며 환자들에겐 악영향을 미친다고 비판했습니다. 제약사들은 오랫동안 수익에 대한 위협이 신약 개발 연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제약협회 회장 겸 CEO인 스티븐 제이 유블은 사회주의 국가에서나 정하는 외국 가격을 수입하는 것은 미국 환자와 근로자들에게 불리하다며 이는 치료제와 완치제의 감소를 의미하며 회원사들이 미국에 투자할 계획인 수천억 달러의 자금을 위험에 빠뜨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는 반발하는 제약회사에 대해 연방정부가 가격 책정에 대한 관행을 조사하거나 다른 나라에서 수입된 약물을 더 많이 들여오기 위해 시장을 개방하겠다며 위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제약회사들은 대부분의 수익을 미국에서 얻고 있다. 그건 좋은 일이 아니다고 말했습니다. 발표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SNS에서 제약회사의 강력한 로비 활동을 언급하며 선거 자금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지만 나에겐 그리고 공화당에게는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시작으로 4일간의 중동 순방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취임 후 첫 번째 공식 해외 순방인데요. 이번 방문의 초점은 비즈니스와 경제란 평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13일 사우디 리야드 킹 칼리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빈 방문 행사로 공식 일정을 시작, 오후 사우디 미국 투자 포럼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투자 포럼엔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 겸 CEO, 제인 프레이저 시티그룹 CEO, 아르빈드 크리슈나 IBM CEO 등 재계 거물도 참석합니다. 저녁엔 사우디의 상징적 명소인 아드디리아의 아트 투라이프에서 국빈 만찬이 예정돼 있습니다. 사우디에 이어 카타르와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하게 됩니다. 이번 방문은 트럼프 대통령 재임 후 첫 주요 해외 순방으로 통상 첫 순방지는 대통령의 우선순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보로 평가됩니다. 가자지구 전쟁 장기화 등 중동 정세가 불안정한 상태를 이어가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순방을 비즈니스 계약과 신규 투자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017년 첫 임기 때도 사우디를 첫 해외 방문지로 선택했습니다. 리처드 하스 미국 외교협회 명예회장은 이번 방문의 초점은 비즈니스와 경제라며 전략적이나 외교적 용어가 아닌 경제적 비즈니스 용어로 세계를 접근하는 첫 번째 행정부란 점에서 의미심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순방에 앞서 카타르로부터 4억 달러 상당 초호화 항공기를 대통령 전용기로 무상 제공받기로 한 사실이 알려져 뇌물 논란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취재진에게 내가 바보라면 매우 비싼 비행기를 무료로 받는 걸 원치 않는다고 말하겠다라며 카타르의 이번 제안을 훌륭한 제스처라고 생각한다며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공화당 하원이 전기차 세금 공제 기간을 내년까지로 단축하는 내용의 세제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IRA 법안을 대부분 축소 폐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어제 연방 하원 세입세출위원회는 전임 바이든 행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청정에너지 관련 조항을 축소 및 폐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개혁안을 공개했습니다. 개혁안에 따라 신규 전기차량 구매에 대한 세금 공제는 오는 12월 31일 종료됩니다. 단 2010년부터 올해까지 미국에서 판매한 전기차가 20만 대 미만인 제조사는 추가로 1년 유예 기간이 적용됩니다. 상업용 전기차와 중고 전기차에 대한 세금 공제도 올해까지만 제공됩니다. IRA 법에 따라 신형 전기차와 중고 전기차에 대한 세금 공제는 2032년 말까지 유지될 예정이었습니다. 배터리 및 재생에너지 부품 생산에 대한 세금 공제도 2032년 종료됩니다. 풍력에너지 부품에 대한 공제는 2027년까지 유지됩니다. 재생에너지 생산 또는 투자에 대한 세금 공제는 2029년부터 점차 축소돼 2032년 완전 폐지됩니다. 코로나19 기간 제공된 직원 고용 유지에 대한 세금 공제를 금지하고 일부 중소기업의 주 및 지방세금 공제 한도 회피 노력을 방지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세출위는 다음 주말까지 법안을 통과시켜 7월 4일까지 대통령 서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하원 본회의에서 공화당 내 이탈표가 일부만 발생해도 법안이 부결될 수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망했습니다. 저탄소 에너지 프로젝트가 위치한 지역구 공화당 의원들은 일부 세금 공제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학 입학을 위한 수학 능력 시험인 ACT 시험 문제와 답안이 한국에서 사전 유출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한국 시간 12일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ACT 시험 문제 사전 유출 의혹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ACT는 SAT와 함께 미 대학 입학 전형에서 요구되는 대표적 수학능력평가 표준 시험입니다. 경찰은 지난달 5일 서울 마포구 염리동 한미교육위원단 풀브라이트 재단 건물에서 치러진 ACT 시험에서 부정행위가 의심된다는 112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복수의 응시생 휴대전화에서 시험 문제와 답안이 담긴 수백 쪽 분량의 PDF 파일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파일이 오간 시간은 시험 당일인 지난달 5일 새벽으로 알려져 ACT 문제와 답안이 사전 유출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현직 강사가 유출에 개입됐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진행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ACT 문제 사전 유출 의혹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2016년 6월 ACT 주관사는 문제 사전 유출 신고가 접수됐다며 한국과 홍콩에서 치러질 예정이었던 시험을 전격 취소한 바 있습니다. 당시 ACT 주관사는 시험 시작을 불과 1시간 앞두고 돌연 취소를 결정하면서 해당 지역의 시험 문제가 사전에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신뢰할 만한 증거들을 입수했다는 사유를 밝혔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국자동차협회에 따르면 올해 메모리얼데이 연휴에 여행을 계획 중인 사람은 전국에서 4,500만 명 이상으로 지난 2005년 4,400만 명을 넘어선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교통데이터 분석업체 자료에 따르면 자동차 여행의 경우 본격적으로 연휴가 시작되는 23일 오후 3시부터 교통정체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연휴가 끝나는 26일엔 귀가 시 교통정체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한편 AAA의 메모리얼데이 여행 예약 분석에 따르면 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국내 여행지는 플로리다주 올랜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여행지 중에는 미국 출신 교황 레오 14세의 선출을 기념하려는 가톨릭 신자들로 인해 이탈리아 로마가 가장 인기 있는 목적지로 꼽혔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발표한 2025년 교육의 좋은 주 순위에 따르면 뉴저지주가 수년째 1위 자리를 지켜오던 플로리다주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저지는 유치원 등록률과 대학 진학 준비 항목에서 1위에 올랐으며 고등학교 졸업률은 90.5%로 3위, 평균 영어 점수 2위, 수학 점수 5위 등에 오르며 50개 주 중 유치원에서 K12 학교 교육평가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뉴욕주는 교육하기에 좋은 주 순위 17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욕의 경우 대학 진학 준비 전국 9위, 고등학교 졸업률 25위, 유치원 등록률 3위 등을 기록하며 유치원에서 K12 학교 평가에선 전국 8위에 올랐습니다. AP통신은 지난해 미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이름으로 리엄과 올리비아가 각각 성별 부문 1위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사회보장청은 매년 각 주에서 남녀 아동에게 부여된 이름을 집계하고 있습니다. 리엄과 올리비아에 이어 남자 부문에서는 노아가 6년 연속 2위를, 여자 부문에서는 에마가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인기 있던 여자 이름인 루나는 10위권 밖으로 밀려났고 소피아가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면서 첫 10위로 진입했습니다. 소피 키엠 아기 이름 짓기 웹사이트 네임베리 편집장은 최근 자료가 부모들이 다문화적 매력을 지닌 이름을 점점 더 많이 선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미국에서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이 많아 자녀를 위해 비교적 이해하기 쉬운 이름을 지어달라고 요청하는 부모들이 많다고 분석했습니다.
뉴욕시 해수욕장들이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시작되는 오는 24일부터 일제히 개장합니다. 해수욕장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일부 해수욕장의 경우 안전요원 인력 부족으로 인해 일부 구간의 해수욕이 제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올 여름 해수욕장 운영 기간은 9월 8일까지입니다. 이날 개장하는 해수욕장은 퀸즈 라커웨이 비치, 브루클린 코니 아일랜드 브라이튼 비치, 맨해튼 비치 등 8곳입니다. 각 해수욕장마다 입장객들에게 무료로 자외선 차단제가 배부될 예정입니다. 한편 뉴욕 시내 공공야외 수영장은 다음 달 27일 개장할 예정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내일은 흐린 가운데 비 내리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63도, 섭씨 18도, 밤 최저 기온은 59도, 섭씨 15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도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금요일은 구름이 많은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